수소가 환경을 파괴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.
그레이 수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예를 들어 뭐 부생수소다, 뭐 LNG를 이용을 해서 만들었다. 네, 이산화탄소 더 많이 나와요, 사실. LNG를 이용해서 직접 발전을 하는 것보다 수소로 바꿔서 발전을 하는 게 이산화탄소가 더 많이 나옵니다. 정확한 숫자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요. 차이가 너무 심한데 그것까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더 나옵니다. 그레이 수소 같은 경우에는. 탄소 포집 같은 걸 강제로 인위적으로 하지 않으면 수소를 만들면 만들수록 기후에 더 악영향을 주는 건 맞죠. 그리고 수소는 뭘로 만드냐면 수전해로 만드는, 그러니까 물을 분해해서 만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그린 에너지가 빵빵하게 있다라고 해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항상 물을 동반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지구에 물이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?
아니요, 뭐 딱 정해져 있는 거 아니에요, 물은?
담수와 해수가 있는데 해수는 그대로 못 만들어요. 해수를 담수화를 해서 만들어야 되는데, 자, 바닷물 엄청 많잖아요. 그럼 바닷물 바로 쓸 수 있으면 좋죠. 담수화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전기가 또 엄청 많이 들어가요. 예를 들어 우리가 용수를 꾸준히 공급할 수 있는 곳, 전체 지구에 있는 물의 양의 소량의 담수를 이용해서 수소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, 많이 막 무턱대고 막 만들면 마실 물도 없다고 하잖아요. 그렇게 좋은 건 아니겠죠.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해수를 이용을 해야 되는데, 그러면 여러 가지 담수화 작용도 해야 되는 거고, 그 큰 에너지원은 그럼 어떻게 쓸 거냐, 뭐 이런 여러 가지 논란들이 좀 있죠. 그러니까 논란이 아니라 해결돼야 될 문제들이 좀 있죠.
중국이 수소에 완전 최강자라 하던데 맞아요?
밖에서 보이는 거에 대한 거는 뭐 그럴 수 있다라고 보는데, 중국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산업을 발전시킬 때 정부 주도형이에요. 처음부터 끝까지 정책적으로 쫙 밀고 나가는 그런 힘들이 있으니까 그럴 수 있고, 중국이 의외로 재생에너지가 되게 좋은 나라입니다. 재생에너지 하기가 되게 좋아서 재생에너지를 만들고 계통에 연결하지 못해서 버리는 에너지의 양이 거의 우리나라가 일 년 동안 쓰는 양이랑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. 정확하진 않을 수도 있는데 그만큼 버리는 재생에너지가 많아요. 자, 그럼 그걸로 뭐예요? 그냥 수전해나 돌리는 거야. 어차피 버려진 에너지 수전해 돌리면 그린 수소 나오잖아요. 뭐 그렇게 해서 뭐 생산 측면에서 그게 좋은 건지. 자, 두 번째, 운반이 또 중요하다라고 했잖아요. 우리나라 정도만 해도 수소 운반했을 때 실증 사업 이렇게 하려면 되게 힘들 거예요. 자, 이제 물어볼게요. 나연 피디네 집에 수소 혼소를, 그러니까 수소를 좀 해서 실증을 하고 싶어. 하, 할 거예요, 안 할 거예요?
아, 저희 집에서요?
어.
아니요.
무서워요. 이게 그냥 하기가 힘들어요. 되게 그러면 동의를 구하는 과정, 이해를 구하는 과정, 되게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.
중국 과연 그런 과정들이 있을까요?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그럼 데이터가 확실히 쌓이겠죠. 처음 산업이 시작할 때 이렇게 초기에 데이터 쌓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 이런 거 했었을 때 발전 속도가 당연히 빠를 수밖에 없죠. 뭐 에이아이가 중국이 강하다 그러잖아요. 에이아이 산업 같은 게. 그것도 비슷하다라고 봐요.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하려면 개인 동의를 좀, 우리나라도 잘 모르겠는데 어찌됐건 구하긴 해야 되잖아요. 그 문제가 되면 큰일 나니까. 그럼 거기는 문제조차 되지 않는 나라잖아요. 이점들이 좀 있어요. 하지만 수소 같은 경우가 또 기본 화학이라든지 뭐 이런 게 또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얼마나 더 나중에 고도화가 되고 이럴 때 좋아질지는 모르겠는데, 아무튼 뭐 중국도 좋은 나라고 미국도 잘하는 나라고 유럽도 잘하는 나라고 우리나라도 잘하는 나라 중 하나이고 호주도 잘하는 나라이고 못하는 데가 별로 없어요.
우리나라는 수소에 보조금을 주나요?
네. 그래서 수소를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면 거기에 대한 보조금을, 그, 그거에 대한 보상이 좀 더 큽니다. 전기, 수소로 만든 전기를 좀 비싸게 사줘요.
미국이 더 많이 주나요? 이번에 뭐 I, 아이알에이에
미국이 부자예요? 우리나라가 부자예요?
미국
그러면 우리나라 미국보다 많이 주면 어떨 거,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거지 되는 거예요.
이제 좀 힘들어지겠죠. 그거 그냥 경제 규모 이런 거를 뭐 사업을 키우겠다라는 의지 뭐 이런 거를 봐서 전반적으로 그 나라에 맞는 보조금을 줘야지, 무턱대고 많이 주는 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무턱대고 많이 줬다가 보조금 끊으면 다 망하면 망하는 거잖아요, 산업.
우리나라가 그러면 앞으로 수소 에너지의 발전을 위해서 뭘 더 해야 될까요?
시작도 안 했는데 더 할 게 없는 거예요. 일단 시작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은데.
아, 시작 안 했어요, 아직?
이번 정권에서 수소는 좀 많이 좀 후순위로 밀린 것 같아요. 아직 뭐 이번 정권 끝날 때까지 성과를 내야 되는 사-, 섹션도 아니고, 그리고 워낙 원자력을 티나게 밀고 있어가지고 그렇다고 원자력을 이용한 수소의, 수소 생산을 뭐 논의한다? 뭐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, 시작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뭔가 제대로. 우리나라 산업부나 정부에서 내놓은 정책을 보면 로드맵, 로드맵이 말 그대로 로드맵, 우리 어떻게 하겠다 이런 걸 냈고, 로드맵을 뭐 구체화한다 해서 뭐 이렇게 좀 하겠다라고 했는데, 이번 정부가 이천이십이 년에 생겼잖아요. 이천이십이 년에 생겼으니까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 년. 이십칠 년까지 뭐 기반만 좀 닦아놓고 욕 안 먹을 정도로 이십팔, 이십구, 삼십, 나머지 삼 년 동안 뭐 넘길 수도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아직 일 년밖에 안 지나, 어, 일 년밖에 안 됐, 일 년도 안 됐네요, 아직. 일 년도 안 됐는데 뭐 제대로 시작을 안 했으니까 뭐 남은 사 년 동안 뭐 시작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크게 시작할 것 같진 않아요.
에스에프의 선구자 중에 어떤 분이 물이 미래의 석탄이다 라는 얘기를 했거든요.
석탄은 아닌 것 같고, 석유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아니다, 석유도 안 되겠구나. 아, 진짜 애매한데 석탄과 석유의 중간. 왜냐면 석탄으로 우리가 자동차는 못 굴리잖아. 석탄 계속 넣기도 뭐하고. 그러니까 석유를 좀 잘 알아야 돼요. 그러니까 석유의 가치가 에너지원으로서의 가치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석유는 정말 쓰임새가 많아. 석유는 뭐 에너지원으로서의 가치도 있고요. 에너지, 뭐 에너지 밀도가 높은 에너지원이기도 하고, 옷, 이거 다 석유에서 나오는 거잖아요. 천연면 이런 거 빼고. 그러니까 뭐 이런 재료로서의 가치도 있는데 수소가 재료에서 가치가 없으니까 석유라고 하긴 좀 뭐하고, 뭐 에너지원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석탄이 될 수도 있겠네요. 동의합니다. 왜냐하면 기저전력으로 어, 싸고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게 있는 기저전력이 이제 석탄이기 때문에 수소도 뭐 그 정도의 역할을 잘 할 수도 있겠네요. 수소 이퀄 물이라고 보면 돼요. 물을 수전해 하는 게 수소이기 때문에 저희가 새롭게 좀, 좀 파일럿 형태로 지금 시작을 해보고 있는데 형태가 조금 계속 바뀔 수는 있어요. 이게 이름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형태만 좀 바뀔 것 같긴 한데, 저희가 뭐 돈 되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예를 들어 어디 가서 좀 아는 척을 좀 해보고 싶다. 그럴 때 굉장히 유용할 수 있어요. 에너지라 재미가 없긴 한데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어떤 형태로든 저희가 저희 제작진이 확인할 수 있는 형태로 남겨주시면 뭐 제가 모르는 부분을 알아보고 아는 부분은 오늘처럼 즉문즉답 형태로 또 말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들으셔서 감사합니다.